점점 사람들의 옷차림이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슬슬 선풍기를 꺼내는 가정도 많아졌을 텐데요. 따가운 햇빛이 절정에 달하는 칠, 팔월이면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태양을 피하는 방법, 바로 피서입니다. 다들 이번 여름 피서지는 정하셨나요? 매년 가는 바닷가의 인파가 벌써 두려우시다면 이번 여름엔 봉화로 떠나는 건 어떨까요? 봉화에서는 칠, 팔월이면 나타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는 그분, 바로 산타입니다. 십이월도 아닌데 무슨 산타냐고요? 바로 봉화군 분천면에 산타마을이 있기 때문인데요. 분천역에선 한여름의 크리스마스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한국관광의 별로 선정되었던 이곳은 산타 레일바이크와 당나귀 꽃마차, 산타 우체국 등의 다양한 체험이 가능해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좋아할 만한 여행지죠. 사실 분천역은 스위스의 체르마트역과 자매 결연을 맺은 기차역인데요. 그래서인지 외관도 스위스의 전통 목조 가옥을 본떠 지었다고 합니다. 두 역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자동차로는 쉽게 갈 수 없는 청정협곡을 달리는 통유리창의 기차가 정차하는 역이란 점이죠. 하늘도 세평, 땅도 세평이라는 좁은 협곡을 달리는 낭만기차, 백두대간 협곡열차를 소개합니다. 백두대간을 달리던 호랑이가 연상되는 복고풍인 외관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백두대간 협곡열차 브이트레인은 강원도 태백시 철암역과 경상북도 봉화군 분천역을 하루에 세 번 오가는 세 칸짜리 작은 열차입니다. 이 열차는 좌석이 통창을 향해 일자로 되어 있어서 대자연의 아름다운 풍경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데요. 철암역에서 출발한 백두대간 협곡열차는 영풍 석포제련소가 있는 봉화군 석포역을 지나 분천역으로 향합니다. 석포역을 지나면 열차는 서서히 속도를 줄이는데요. 이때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광은 정말 예술입니다. 낙동강과 산맥이 어우러져 알프스 부럽지 않은 절경이 펼쳐지죠. 낙동강 푸른 줄기를 지키기 위해 영풍 석포제련소는 무방류 시스템을 도입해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풍의 환경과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산업 경영이 올 여름에도 빛을 발할 것 같습니다. 낙동강 물줄기를 따라 이어지는 협곡을 더 즐기고 싶다면 분천에서 내려 카셰어링이나 자전거 대여 서비스를 이용해 조금 더 천천히 여유를 즐겨보는 것도 좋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피서철은 오지도 않았지만 백두대간 협곡열차는 벌써 많은 사람이 이용하고 있는데요. 브이트레인은 가장 인기가 많은 노선인 만큼 꼭 예약하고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기 백호 열차라고도 불리는 백두대간 협곡열차. 그런데 봉화에 진짜 호랑이도 살고 있다는 걸 아시나요? 늠름한 백두산 호랑이를 볼 수 있는 곳, 바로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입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국립백두대간 수목원은 트램을 타고 편하게 둘러볼 수 있는데요. 사천 종류의 우리나라 자생식물과 희귀식물이 자라고 있고 일반 관람객에도 개방되어 있습니다. 수목원 안의 호랑이 숲은 무려 축구장 네 개가 넘는 크기를 자랑하는데요. 총 여섯 마리의 백두산 호랑이가 이 숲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연 서식지와 유사한 환경을 조성해 야생성을 보존하고 있답니다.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 해를 맞이해 최근 호랑이 숲은 재단장을 마치고 다시 방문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산군이라 불리던 백두산 호랑이가 내뿜는 기상을 두 눈으로 보고 싶다면 꼭 방문해보세요. 한여름의 봉화 여행은 아직 끝이 아닙니다. 봉화에는 남들은 모르는 절경을 만끽할 수 있는 계곡들과 팔딱이는 은어를 잡아볼 수 있는 은어축제도 열리고 있죠. 오늘 영상에서는 여름의 봉화를 눈으로 즐겼다면 다음 영상에선 봉화에서만 즐길 수 있는 시원한 물놀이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보기만 해도 시원한 봉화의 은어축제와 계곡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